선택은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잘못된 선택은 알고도 잘못 선택하는 건 그건 그냥 팔자예요. <laughs> 그렇게 살아야 돼요. 어, 분명히 선택이 중요하고 안 좋은 선택을 했을 때 내 미래가 어땠다라는 걸 지금까지 내가 경험했고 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경험했는데 어, 좋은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걸 우린 이제 다 배웠어. 엠비에이 마지막 오 교시에 좋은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십 분, 이십 분을 강조해서 들었어. 근데도 좋은 선택을 못하는 건 정말 그야말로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의 이 책에서 랜드게이지는 좋은 선택에 대한 어떠한 기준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육 페이지 때부터 본다라면 뭘, 뭐냐면 위에서 여섯 번째 줄, 어, 당신이 이 사업에 관련되어 있지 않다면 그래도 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것인가? 제일 먼저 제품에 대해서 우리가 어쨌든 제품이 중요하지 않지만 제품이 움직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나는, 어, 내가 사업을 하지 않아도 이 사업, 이 제품은 진짜 쓰고 싶어. 그렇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회원들이 다 사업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 대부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제대로 된 사업자는 오 퍼센트로 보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에게 사업자가 천 명 정도 있다라고 한다라면 보통 얼마예요? 너 저 계산이 안 되네요. 나머지는 다 고객이라는 거죠. 그 고객들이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제품을, 어, 써주고 우리가 계속 그 고객들을 또, 어, 매니아 고객, 특히 어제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겠지만 스마트 구독을 통해서 자동 구매, 자동으로 일어나는 매출에 대한 어떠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생기잖아요. 근데 내가 꼭 사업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이 제품을 쓸 거야. 그게 아니라 난 사업 안 해도 이 제품 쓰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 비즈니스의 매나테크의 가장 골치 아픈 게 뭐냐면 <laughs> 사업을 안 하면 좀 유자격도 안 하고 좀 코드를 빼주셔야지 단계가, 그쵸? 아, 차지를 아니, 안 하는데요. 우리의 가장 고통스러운 일은요. 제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사업을 그만둬도 <laughs> 평생 십팔 년 이상을 제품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쩌면 우리한테는 가장 희망적인, 가장 정말 멋진 도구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엠프리존 없이 살 수 있으세요? 저는 엠프리존 없이 못 사거든요. 어, 우리 어느 날 우리 손희수 사장님이 도대체 사장님 뭔가 우리 몰래 딴 거 뭐 하죠? 딴 거 뭐 먹죠? 이러는 그러면 제 하루 이십사 시간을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거든요. 제가 어디 가서 뭘 딴 걸 하겠어요. 마사지 한번 제대로 못 받거든요. 저의 피부의 비결은 십팔 년 내내 바른 엠프리존. 여러분, 엠프리존이 뭐예요? 엠브로토스예요, 여러분. 그게요. 그 얼마예요, 엠프리존이? 그 돈이 아니에요. 저는 엠프리존이 오십만 원이어도요. 저는 이 엠프리존은 평생 바를 거거든요. 그 정도로 좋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사업을 안 하더라도 내가 진짜 평생 쓸 제품인 거예요. 저희 딸들, 어, 지금 태어나서부터 <laughs> 엠프리존은 안 떨어져요. 저희 큰딸은 기숙사예요. 정말 솔직히 말하면 건강식품은 못 챙겨가더라도 엠프리존은 꼭 두 개씩 챙겨가야지 얘가 감당이 되는 애거든요. 그렇게 내가 이 제품을, 어, 사업을 하지 않아도 쓸 만큼의 그런 좋은 제품이냐. 그리고 또, 음, 그 밑에 두 번째는 그 가격에 그 제품에 서비스를 구매하겠느냐. 정말 합당한 금액이냐. 물론 여러분 엠브로토스나 만나폴은 와, 이건 정말 내 형편에 먹기 좀 어렵다라고 할 만큼, 하지만 그 안에 그 진짜, 어, 제품에 대해서 알고 나면 이십만 원이 아니고 삼십만 원이 아니잖아요. 그 제품의 가치가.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건 첫 번째, 제품을 선택할 때는 내가 이건 죽어도 쓸 거야. 어, 죽기 전, 아니, 죽으면 못 쓰죠. 죽기 전까지 쓸 거야. <laughs> 이런 제품이냐는 거예요. 저는 정말 엠브로토스, 뭐, 뭐, 만나폴, 뭐, 너무 좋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타먹기 귀찮을 때가 진짜 많거든요. 네, 저는 제가 초창기 때부터 비즈니스를 몇 개 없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 제일 효과 많이 본 제품이 에이오하고 메나씨거든요. 저는 이 두 제품은 한 달에 지금까지 두 통 이상은 저는 안 먹으면 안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오하고 예전에 사실 <laughs> 왜 이 제품을 좋아하게 됐냐면요. 이 스토리도 되게 웃긴데요. 옛날에 우리 지금, 어, 그 마스터 패키지가 있잖아요. 예전에도 한 칠십만 원짜리 패키지가 있어요. 올스타 팩이라는 거. 근데 이 제품을 전달하면 이 안에 에이오라고 하는 <laughs> 제품하고 메나베어즈하고 공짜로 서비스로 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낱개로 주문을 막 받으면 항상 뭐가 남아있어요? 에이오가 남아있어서 이건 먹자, <laughs> 이건 우리 먹자라고 했는데 정말 에이오만 먹고 제 기미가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좋았겠어요. 막 남들은 엠브로토즈를 네 통 먹고 막 다섯 통 먹고 이랬는데 저희는 그럴 형편이 안 됐잖아요. 근데 진짜 에이오 먹고 음, 우리 엠프리존 쓰고 이랬는데 기미가 정말 많이 다 사라지다 보니까 저는 <laughs> 지금도 애들한테 야, 에이오 다섯 알 먹어, 메나씨 다섯 알 먹어. 이게 저의 어떤 그 루틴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 각자 이렇게 좋아하는 제품이 있지만 어쨌든 내가 그런 합당한 어, 그 서비스와 그 제품을 어, 금액을 어, 우리가 지불할 의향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 외에 사십팔 페이지 정말 랜드게이지는 사실상 매나테크에 온 적도 없고요. 매나테크하고는 진짜 일도 인연이 없는 사람이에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강연이라도 왔거든요. 근데 이 랜드게이지는 매나테크하고는 정말 관련 없는 분이에요. 근데 보세요. 사십팔 페이지에 어, 이거 외에 따져봐야 되는 게 제품이 독특하고 독점적인가. 여러분, 독특하고 독점적인 제품이요. 되게 많을 것 같죠? 아니요, 많지 않아요. 매나테크의 이 글리코 영양소만큼 독점적이고 독특한 게 세상에 <laughs> 어디 있어요? 어, 그리고 제품이 소비재인가? 어, 매달 써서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어떤 분들, 어떤 고객분들은 보면 이분들의 자부심은 내가 엠브로토즈를 몇 통을 먹었느냐. 우리 아이, 우리 아들이 지금 엠브로토즈하고 만나포를 얼마나치를 먹었는데 내가 아무한테나 내가 우리 아들을, 어, 장가 보낼 수 있겠냐. 반드시 엠브로토즈 먹은, 어, 딸을 만나서 결혼을, 여자를 만나서 결혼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제 고객 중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사실 진짜 아까워요. 저희 딸들도 마찬가지고, 야, 내가 그동안에 먹인 게 얼만데, <laughs> 어, 내가 그동안에 얼마나 좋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생각 가지게 되잖아요. 제품이 이제 소비재인가, 써서 계속 없앨 수 있는 제품인가, 얼마나 유동적인 어떤 부분인가. 어, 뭐, 매나테크뿐만 아니라 정수기만을 위해 가지고 또 뭐 공기청정기만을 가지고 또 아로마 오일이 진짜 필요하고 좋지만 여러분 이 한 병 아로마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일 년 쓰거든요. 어, 십만 원짜리를 일 년 쓰면 한 달에 만 원씩의 소비가 나간 거예요. 근데 어때요, 여러분? 여기 우리는 정말 매달 쓰고 싶은 제품이고 매달 써서 없앨 수 있는 제품이고 또 점점 점점 신제품이, 특히 어제 우리 비타민C 강의 듣고 나니까 <laughs> 비타민C 또 이거 한 두 통 먹어야 되잖아요. 어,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벌어서 더 열심히 먹고 싶은, 그러니까 진짜 대부분의 분들이요, 실컷 먹고 싶어가지고 사업하는 경우들도 진짜 많거든요. 대다수 여유 있는 분들도 아무리 부자라고 하더라도요, 백만 원씩 진짜 전혀 막 따박따박 이렇게 먹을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 월간 판매액을 얼마나 올릴 수 있는 제품이냐에 대한 것도 진짜 여러분들 마음 놓고 내, 내가 진짜 저희처럼 한 달에 칠천만 원, 팔천만 원씩 벌어보세요.
한 달에 뭐 오백만 원이 아깝겠어요? 뭐 얼마, 뭐, 뭐가 아깝겠어요? 부모님들 엠브로토즈 한 달에 뭐 몇 통씩 보내드리는 게 뭐가 아깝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다 충족이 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 오십이 페이지부터 흥미로운 여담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눈을 크게 뜨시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을 계속 만나다 보면 판단의 기준이 아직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흐려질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 그 회사에 뭐 피엠에, 뭐 암웨이에, 뭐 뉴스킨에, 뭐 최고 직급이래. <laughs> 최고 직급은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 사실은요, 매나테크의 최고 직급은 씨피에이예요. 그쵸? 파이브 스타예요. 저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최고 직급을 달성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존재하는, 어, 최고 직급이지, 사실은 최고 직급은요, 다 그 기준은 다 달라요. 다 자기가 <laughs> 최고 직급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건, 어, 이분이 최고 직급이야. 그러면 그 회사의 직급의 단계가 얼마, 어디까지 있는지, 그리고 그 직급 단계 중에 그분이 진짜 최고의 직급에 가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말만 듣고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안에 그렇다고 직접 대놓고 물어보면 되게 실례잖아요. 아니, 최고직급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씨피에이가 최고직급인데 왜 최고직급이라고 얘기하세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께서, 어, 공부를 하시면 얼마든지 요즘은 그런 기준에 대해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성공한 분이야. 이분이 진짜 지금 잘 나가고 성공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의 요즘 최고, 특히 이제 각 그룹의 최고 리더, 어, 리더들, 그리고 위에 상, 상부층에 있는 이 리더들이요. 대부분 탑 파이브, 어, 어떤 회사는 탑 텐 안에 드시는 분들은요, 대부분이 다른 회사에서 그대로, 어, 조직을 움직여서 온 경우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이게 어디에서 많이 적용이 됐냐면 보험회사에서 이제 더 이상 보험회사가 더 이상 새로운 고객을 창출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요. 맨 처음에는 어떻게든 보험을 해약하게 하는 그런 교육을 했단 말이에요. 좋은 보험을 해약하게끔 하려고 와서 더 좋은 보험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어, 방법을 썼던, 얼마나 나쁜 방법이에요. 근데 이것도 이제 더 이상 안 먹히니까 뭐예요? 조직을 데리고 와. 그러면 각각 너한테 얼마를 베네핏. 그래서 보통 싸, 어, 저렴하게는 이천만 원에서 몸값을 몇 억까지도요. 최고 리더들이 그걸 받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받고 갔다면 이 회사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거를 받아내기 위해서 그 이상을 또 뽑아 먹기 위해서 엄청난, 어, 그 부분을 가지고 간다라는 거죠. 리스크를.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도요, 아직까지도 지금까지도요, 회사에서 회사로 옮길 때, 어, 몸값을 요구하고 당연히 그 몸값을 주는 것, 이렇게 옮겨 다니는 그야말로 여기서 얘기하는 다단계 철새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성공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물론 저희도, 어, 전에 암웨이라고 했던 사업에서 열로 옮겼어요. 그런데 지금 성공에, 지금 성공에 어떤 멤버들을 한번 보자고요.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었던 우리 배재현 사장님 같은 경우도 암웨이의 경험을 같이 저와 했지만 사 년, 오 년 후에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어, 제 네 개의 그룹 중에 가장 큰 매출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 어때요? 어, 어, 내가 조직을 데리고 옮긴 게 아니고요. 두 번째 레그인 우리 배신혜 사장님 그룹도 네트워크의 내자도 몰랐던 분이시고요. 세 번째 레그도 마찬가지고 네 번째 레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성원이, 어, 그 그룹이, 어, 그 리더가 어떤, 어, 위에 이제 상부층에 있는 리더들이 어떻게 모여졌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볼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제대로 된 성공을 할 수 있고요. 그래야지만이 선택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 그냥 그 조직을 따라다니면서 맨날 밑에서만 발버둥 치고 이게 아니라 정말, 어, 그 성공 노하우 최고 리더부터 그 상류층의 리더들의 노하우가 그대로 녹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십사 페이지에 정말 중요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어, 이제 진짜, 어, 맨 위에 보면 이제 자신에게 맞는 회사를 선택할 때 중요한 다른 요인들은 또 뭐가 있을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게 결국은 뭐예요? 우리 스폰서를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냥 나한테 권해줬으니까, 어, 스폰서야, 믿고 달려야 돼 라고 얘기하지만요. 여러분 이제는 앞으로 그렇게 결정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제 매나테크가 좋아? 알았어. 내가 소비자였다 하더라도요. 내가 사업으로 알아보기 위해서는 나는 사업으로는 이 사람하고 할 수가 없어. 왜? 이제 네트워크의 원리를 알았기 때문에 내 인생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함께 recruiting해서 들어오는 내 파트너들의 인생까지 달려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거기에서 가장 높이 보는 기준, 스폰서의 선택의 기준은 뭐예요? 결국은 아래에서 여섯 번째 줄, 사람의 자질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평생 여행 다녀야 되고요. 어, 특히 여러분들 저희처럼 크루즈까지 같이 가셔야 되거든요. 어, 언젠가는 또 크루즈 가야 되잖아요. 그 배에 탔는데요. <laughs> 정말 그 배가, 배가 아니라 지옥 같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일 불행한 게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우리가 같이 여행을 떠날 때 얼마나 그 여행이 즐겁겠냐고. 하와이가 하와이가 아닌 거예요. 어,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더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바라보는 어떠한 중요한 건 오십오 페이지에 여기서 upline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거든요. 그 upline은 결국은 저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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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보면 그룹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요, 여러분, 이분이 어, 좀 오래전에 이 책을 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요, 바로 위에 스폰서가 아니에요. 어, 바로 위에 스폰서는 나보다 못났고 그 위에 스폰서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capa가 없을 수 있거든요. 진짜 중요한 건 그룹의 시스템만 잘 장착되어져 있다라면 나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학원 시스템이, 학교 시스템이 본질이 제대로 이루어져 있다라면 약간의 어떠한, 어, 시간 문제는 걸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요, 내가 그 시스템을 배우는 데까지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그 경험만 하게 되면 내가 스스로 얼마든지 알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명진 씨와 제가 자랑이지만, 진짜 대놓고 자랑하는 거지만, 저희가 암웨이 팔 년의 실패와 또 매나테크 사업의 삼 년, 사 년, 오 년의 그 경험을 통해서 아, 스폰서는 진짜 쉽게 선택할 수가 없구나. 그렇다면 더 중요한 건 내가 태어났는데 우리 엄마가, 어, 정말 뭐 장동건 고소영일 수도 있지만 내가 태어나 보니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가 있을 수도 있고 집 나간 엄마가 있을 수도 있고 우리 집 나간 스폰서 얼마나 <laughs> 많아요. 그쵸? 어, 안 보이는 스폰서 너무 많잖아요. 차라리 능력 없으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차라리 집 나가는 게 도움이 되는 거라고. 왜? 그럼 바로 위에 스폰서한테 붙잖아요. 저하고 저희 정지만 사장님하고요. 백 대가 넘게 저희 아래. 여러분, 사실 브론즈 피디 정도면 진짜 괜찮은 직급이잖아요. 브론즈 피디 때도 저희 스폰서, 지금의 저희 스폰서 정지만 사장님과 악수 한 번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단계가 저희 아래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 또 많이 집을 나가주셨어요. 어, 이 역량에서 특허 소송 때도 나가주시고 가대 광고 때도 나가주시고 집 다 멘탈이 결국 약하니까요. 여러분, 바로 위에 스폰서 인간성이 더러우세요? 아니면 뭐 능력이 없으세요? 여러분, 지나고 나면 여러분들만 딱 달라붙어 있고요. 여러분들만 꾸준히 열심히 하잖아요. 어느 순간 내가 그 위에 나를 가이드해주는 스폰서가 달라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요, 나한테 이 사업을 가르쳐준 사람, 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가이드해줄 수 있는 upline, 그 위에 upline, 그 위에 upline, 그 위에 upline을 타고 올라가면 결국 그룹이라고 하는 이 안정된 시스템만 있으면 전혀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다리세요. 저희 위에 스폰서들도 별난 스폰서도 진짜 많았거든요. 어, 어떻게 하면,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방법 가르쳐 주고요. 진짜 그 사무실, 스폰서 사무실에 가면 캐비넷에 엠브로토, 엠브로토즈가 한 백 통씩 있는 스폰서도 있었고요. 그것도 한국 엠브로토즈도 아니고 미국 엠브로토즈.
그래서 직급 갈 때 어떻게 돌려서 이번 달에는 이 사람 피디 보내, 그 다음 달에 몰아가지고 또 이 사람 피디 보내, 이런 말도 안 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제가 왜 여러분들 이렇게 가끔 보면 어떤 분이 그래요. 어, 배주원 사장님, 이명주 사장님 귀신 같다. 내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을 왜 이렇게 아주 쪽집게처럼 어떻게 귀신같이 다 알지? 내 마음을 이렇게 다 알고 우리 잘못하고 있는 걸 다 알지? 그러면 제가 그걸 다 봤기 때문에 그래요. 십팔 년 동안 별난 사람들 정말 많았잖아요. 근데 어, 대부분의 사람들의 그 방법이요, 다 거기서 거기에요. 잔머리가, 그 잔머리 수준이 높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진짜 중요한 거, 그 위에, 내 위에 지금 스폰서가 좀 부족하고 좀 안타깝고 답답하고 걱정 마세요. 우리 지엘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래서 늘 우리 그룹 안에서는요, 내 가이드 스폰서를 내가 상담받고 내가 지속적으로 성장시켜줄 수 있는 바로 위에 스폰서. 그렇다고요. 저희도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내 파트너가 저희한테 상담받지 않고 잘못된, 어, 빨리 직급 가고 빨리 뭔가 돈 되게 도와주는 스폰서를 선택하는 제 파트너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그룹을 분가에 나왔을 때 저희는 너무 고리타분하고 저희의 어떠한, 어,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따라 나오지 않은 파트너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때요? 결국은 그분들도, 어, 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시간이 해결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어, 나를 선택하지 않네? 그건 내가 아직 실력이 부족한 거예요. 그럼 내가 좀 더 실력을 쌓아가면 되는 거예요. 어, 그거 갖고 자존심 상하네. 여러분, 우리 대기업 다니면서 나, 내가 승진 못해갖고 만년 과장으로 있는 경우들 얼마나 많아요. 그건 내 능력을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그거 갖고 기분 나빠하고 서운해하고 이건 정말 같이 죽자는 거예요. 내 파트너가 나한테 뭔가 부족해서 그 위에 스폰서한테 상담을 요청하고 그 위에 스폰서한테 가이드 스폰서에 요청을 하는 거 정말 너무 긍정적인 거죠. 왜? 나보다 능력 있는 분이고 나보다 더 결과를 만들어낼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선택의 기준에 있어서 저는 어쩌면 가장 많이 얘기하는 부분들이 결국은 우리가 사람을 선택하는 그 기준이 정말 부-, 중요하지 않나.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 보상에 대해서도 그 보상이 우리가 늘 얘기하는 위에 상류층에만 몰려 있어도 안 되고 또 이제 막 시작하는 고객들에게 다 퍼줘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는 <laughs> 사업자들한테 아무것도 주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육십팔 페이지 두 번째 문제의 부분에서 우리는, 어, 정말 중요한 건 사람을 잘 선택해야 되고 그 사람들을 선택할 때 그 기준이 제품이나 어떠한, 어, 뭐 그 회사의 어떤 대표 이게 아니라 정말 혜택 중심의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육십구 페이지에 어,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입니다. 글리코 회사입니다가 아니라 글리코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사업할 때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상 구조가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이런 혜택을 가질 수 있습니다라는 혜택 중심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우리 모두가 그런 시스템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조금 길어져서 죄송하고요. 다음 내일 또 멋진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늘 하루도 혜택 중심으로 얘기하는 사업자 되시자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